아, 탄막거를 아예 주는구나.
아,
음.
여기 일 위.
cct.
어.
아니, 이게 정보사보다 씨씨티가 더 안 나왔어. 더 비밀스러운 부대야.
그리고 아무래도 인원이 더 적지 않을까요?
음.
가장 적은 특수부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 씨씨티는 국내에 있는 특수교육을 다 받는다면서.
네, 그게 기본 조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홍범석?
홍범석.
가장 기대를 갖고 있는 홍범석.
나왔네요.
우리 소방관.
네, 네, 소방관 응원해야죠.
응원해야지. 어? 그럼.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볼 때 여기서 홍범석이랑 해서 이길 만한 사람 없는 것 같아, 이 조에서.
음.
음, 근데 이 조가 의외로 강한 사람을 다 지목했어요.
음. 음. 아, 홍범석 이 지목을 하는 거지?
네, 지목을 했는데 전부 다 강한.
아, 각 부대별로 한 명씩 있는 거잖아.
네,
음.
아, 가장 이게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다, 그지?
네.
cct 기대돼요.
cct?
여기 정보사 요원도 있습니다.
아, 여기서 완전히 빨리 안 뛰네. 홍범석만 빼고.
이제 앞에 세계조를 봐서.
음. 구름사다리. 아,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저거?
음.
오, 뭐야? 어, cct 뭐야?
와, 역시 역시 cct.
야! 와.
지금 저거는 거의 스파이더맨 아닌가요?
아니, 와, 진짜 스파이더맨인데?
와,
<laughs> 와, 홍범석 표정 굳는데, 지금?
<laughs> 놀, 놀랬을 것 같아요.
와, 엄청 차이 나네. 삼분의 일 정도 차이 나.
와.
와. 근데 과연 타이어까지 잘 뒤집을 수 있을까?
사이즈 볼 땐 잘할 것 같아요.
음. 어, 타이어까지?
네.
야, 야, 씨, 너무 가볍게 드는 거 아니야? 그지?
네, 한 번에
와. 야, 이거 너무 가볍게 드는데?
아무래도 체급이 있다 보니까.
와, 얘 뭐야 도대체 정체가?
이거를 원래 하던 사람 같은데요?
아니, 쟤 정체가 뭐야 도대체?
<laughs>
아니, 저렇게 쉽게 들어올린다고? 딴 사람들은 한 번 뒤집기 이렇게 힘든데?
야,
와, 괜히 씨씨티가 아니구만. 아, 홍범석 힘들어하네.
네, 아.
와, 이 cct 이게 뭔가 들어올리는 그 무게감이 틀리다, 그지?
느낌이 달라요.
음,
엄청 가볍게 들어. 와, 홍범석이 최강소방관 경기 세계에서 챔피언할 정도면은 근력이라던가 심폐지구력이나 이런 거에서도 엄청난 게 좋다는 거거든.
네.
음.
근데 홍범석 근력도 나쁜 근력이 아닌데 저 타이어에서 씨씨티보다 좀 힘, 힘들어 보이잖아, 그지?
네.
근데 cct 도대체 뭐란 말이야?
저 씨씨티는 아주.
어? 와,
일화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와, 대단합니다 보면.
음. 야, 이게 하체로다가 일단 들어 올려야 돼.
완전
스쿼트처럼.
스쿼트처럼.
전신으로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럼?
그렇지. 어. 와, 차이 많이 난다.
아, 압도적이다. 압도적이네.
그러니까. 아, 응원해 빨리 소방관이야. 빨리 홍범석 응원해 빨리.
아무래도 응원단이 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범석이 형 일어나.
아 많이 그 위에서 보니까 많이 차이 난다. 와, 얘도 그냥 올라가네. 팔 힘으로만.
야,
와, 얘 정체가 뭐야 도대체 진짜. 야, 반을 갖다가 그냥 팔 힘으로만 올라가 버리네. 육 미터를 그냥 올라간 거 아니야, 그지?
그쵸.
타이어를 굴리고 왔는데도. 이야.
팔 힘이 엄청난데요?
나왔다, 나왔다.
오, 역시 다리 꼬는 게, 오, 역시 칠공칠.
나왔다. 역시, 역시 최강 소방관입니다.
아, 홍범석 뭐 다리 꼬면 사람 한 명 뭐 등에다가 업고도 올라가겠는데? 이 홍범석이 내가 볼 때 가장 모범적인 어떤 코스를 타고 있는 거야 지금, 그지?
네.
음,
오, 얘는 뛰네.
체력 안배를.
제리캔 들고. 아까 딴 애들은 일자에서 다 걸어갔잖아. 와, 모든 그냥 모든 코스를 그냥 완벽하게 소화해내는데? 이건 홍범석 주특기지. 최강 소방관 경기에 저게 비슷한 게 있었으니까 장애물 옮기기가 있었어.
음.
음, 근데 약간 이제 삼십 킬로그램 분장 옮기기에서 약간 퍼졌네. 어, 홍범석 뛰잖아.
음.
씨씨티는 지금 걸어가고 있었는데 홍범석 뛰어가네. 여기서 추월당할 것 같다 왠지.
어, 여기서 왠지 잡힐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근데 얘가 얼마나 지금 근지구력이 있느냐에 달린 건데.
오, 왔네요.
뭐야, 홍범석이 먼저 왔어?
잡았네요. 네.
야, 역시 홍범석 실망시키지 않는구나 역시.
네.
우리 같이 이렇게 경쟁하네.
어? 오, 야, <laughs> 물개야.
야,
<laughs> 야, 쟤는 진짜 정체가 뭐지?
야, 다르다. 야, 다르다.
쟤 지금 현역 아니야? 어?
조사해봐야겠는데요.
오, 뭐야? <laughs> 홍범석.
아, 역시.
와, 역시 이미 저 코스를 지금 습득을 했어.
아,
어떻게 하면 여길 빨리 통과할 수 있을까?
아.
근데 저렇게 나보다 늦게 오던 사람이 나를 추월하잖아? 그럼 일단 심리적으로 말려버려.
음.
음.
음,
저기에서 이제 심리적으로 딱 꺾여버리면 포기하게 돼버린단 말이야.
음,
음.
이제 아마 홍범석 반장의 다 주특기들 아닐까요?
내가 볼 때는 여기서부터 이제 홍범석 못 이겨.
네, 여기서부터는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미. 어. 그러니까. 조금 아쉬운 거는 저 외줄에서 팔 힘으로다가 올라가는 좀 그런 것만 안 했으면 좀 더 낫지 않았었을까.
그런 퍼포먼스만 <laughs> 잡았네요.
아, 근데 홍범석처럼 저 정도 체력을 유지하고 관리하려면 정말 진짜 삶이 피곤해야 돼.
어, 저, 저도 주변에 있습니다.
아, 있어?
네, 신동국 부장이라고.
야, 나 내려놨어.
<laughs> 아,
나 내려놓고 요새 맥주 먹고 맨날 라면 끓여 먹고 나 이제 나 다 내려놨어 진짜.
아, 운동 대충 해도 못 따라가요, 저희가.
나 이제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 이제 진짜.
<laughs> 어, 부장님도 최강 소방관이잖아요.
어? 소시적에 그랬었지. 소시적에 옛날 옛날에 나 때는.
아, 그래서 지금 이 고통을 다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솔직히 난 딱 알겠어. 어떤 느낌일지.
음.
어.
음.
음.
최강 소방관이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잖아요.
아, 최강소방관 지금 많이 바뀌었잖아. 네 개 코스로. 오히려 그걸로다가 더솔져스를 찍었는 게 내가 볼 땐 다 맞을 것 같아. 그냥 그거 한 종목으로.
어, 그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것도 쉽지가 않아요, 종목이.
아, 그럼. 솔직히 지금 이 장애물 경기보다 훨씬 힘들지.
음, 그리고 일단 쉬, 쉬는 시간이 제한돼 있잖아요.
어, 그렇지.
예.
어, 공기환, UDT.
아,
하, 저 와중에 지금 낙오되려고 하는 같은 참가자들을 도와주고 가는 거야.
경쟁자가 아니라 전우가 됐습니다.
아, 홍범석은 전천후네 그냥. 이게 서로 이제 다 응원을 해주네, 그지?
음.
음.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서로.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사람들은 극한의 환경에서 동질감을 느끼고 어, 전우애가 생기는 것 같아.
음.
우리처럼, 그지? 우리 극한의 상황에서 맨날, 그지?
<laughs>
음.
네?
현우, 나 불구덩이에 있으면 바로 들고 나올 거잖아.
아유, 들쳐매고 나와야죠.
너 혼자 나갈 거 아니야?
<laughs> 들쳐매고 가야죠.
어? 얘들 얘 어떻게 들고 나오냐? 둘이 같이 끌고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네.
살 좀 빼라고 그러니까. 어? 아, 이제 많이 지쳤네 후반에. 근데 대단하긴 하다. 제 초반에 구름 사다리랑 타이어 굴리는 데서 와, 나 인간인가 싶었어 진짜.
어, 전체 이 위랍니다. 전체.
와, 홍범석이 전체 일 위.
야,
예.
아까 씨씨티가 전체 이 위.
예, 이 위.
홍범석이 구 분, cct
음.
어,
아저씨가 십삼 분.
아우, 공기환. 나 요새 근데 좀 고민이 있다? 내가 요새 유튜브에 형이 옛날에 특전사 근무하면서 UDT 교육을 받았잖아.
어떤, 아, 그쵸.
그래서 가끔 댓글이 달려.
뭐 어떤,
너는 특전사냐 유디티냐 한 가지만 해라. <laughs> 아니 그래서 나 이거 보면서도 지금 뭐 공기환도 응원해주고 싶고 우리 특전사도 응원해주고 싶은데 UDT 언급을 못하겠어.
아, 아,
<laughs> 또 댓글 달릴까봐.
교육 갔다 온 거는 맞는데 맞죠?
음. 그러니까 내가 안 갔다 온 건 아니잖아. 갔다 왔잖아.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또 자부심이 생기고, 그지?
그쵸.
어, 그런 게 당연한 건데.
또 이제 여단에서 교육 가려면 또 티오가 나와야 되고 또 이제 좀 어느 정도 믿음이 가는 사람들이 가는 거니까 또 자부심이 강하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그러니까 또 소수가 가니까.
네, 또 요 보시는 분들이 그런 걸 좀 이해해주면은 아무래도 좀 좋을 텐데.
음. 음. 그러니까.
네.
근데 우리 후배들이 좀 많이 섭섭해하는 것 같더라고. 근데 나 특전사 자부심 진짜 많거든.
어, 그냥
어? 그러고 보니까 현우는 저거 자막 없어도 다 그냥 알아듣겠네?
현우는 아까부터 알아들었죠.
아니야, 현우 원래 외국인들이랑 그냥 다 대화 된다며.
네, 되죠, 현우는.
와.
아유, 많이 못 알아듣습니다.
현우 영국에서 살다 온 거 아까 얘기 안 했잖아.
어, 예.
아, 이게 또 영국 출신인데. 어?
아, 또 저희 팀은 유리하잖아요. 이제 외국인 뭐 구조 대상자 만나면은 현우가 또 이제
그렇지. 음. 아, 그럼 당연하지. 솔직히 당황스럽지. 외국인 딱 만났는데 이거 뭐라 해야 되나.
네. <laughs> 그쵸.
이거 바로 구글 번역기 틀어야지.
그분이 영어 할 리도 없을 텐데 그런 경우도 가끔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부대 중에서 여기 안 나온 데가 있나 혹시? 사트. 그것도 공군 특수부대지.
사트, 예.
그건 씨씨티랑 틀린 건가?
그 친구들은 이제 항공기 조종사 구조하는 임무로.
어. 아, 그럼 항공기 조종사만 구조하는 게 에스에이알티.
음.
예.
씨씨티는 공정통제사.
예.
먼저 그쪽으로 도착해가지고 비행기 이제 유도해주는.
음, 음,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도 더 먼저 적진으로 들어가는 거네?
가장 먼저 들어가서 가장 나, 마지막에 나오는 부대잖아요.
그러니까. 음. 우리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소방관들 항상 가장 먼저 들어가서 가장 나오잖아.
그쵸.
그 뭐라 해, 영어로?
네. First in, last out.
야, 역시 이 본토 발음으로도 이거 확실히 틀리네.
저기 씨씨티는 First there, last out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음.
네.
아, 그건 뭔 뜻이야, 그건?
그쪽에 처음 도착하고 마지막에 나온다.
도착하고, 아. 어, 우리 박성민 UDT 후배. 아,
야,
오, 빠른데요?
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탈락자들끼리 하는.
아, 우리 뭐, 어. 아, 그래서 외줄 앞에 제리캔부터 시작을 한 거구나.
음,
아,
오, 저기
어?
오, 빠르다.
소방차까지 나와 있네요.
어?
화학차가 있네?
아, 그러네.
<laughs>
<laughs>
뭐야?
아무래도 안전사고를 대비해서.
어.
어? 아, 급해서 실수를 했어요.
뭐 한 거야? 군장 놓고 간 거야?
네, 갖고 가야 되는데 던졌어요.
와, 저거는 거의 군인이 그냥 총을 버리고 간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급해서 제가 볼 때 잊었어요.
너무 당황스러운 나머지 꼴찌 된 거야?
예, 예, 지금 일 등으로 나왔는데, 아,
일 등 했다가? 와, 야, 이 프로그램이 진짜 여러 가지 보여준다, 진짜. 침착하지 않고 저렇게 당황하면 또 이렇게 일 등이 꼴찌가 될 수도 있다. 뭔가 이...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네요.
그러네. 아,
잔인하다, 잔인해.
아, 그쵸.
아, 저러면 진짜 맥주 빠지지, 그냥. 아, 타이어 나 저거 한번 해보고 싶어. 여기 있는 종목들을 좀 저런 거 다 타이어랑 구해다가 한번 해보고 싶어. 어, 어느 정도 힘든 건지.
어.
뭐 아무래도 군 생활할 때는 많이 했잖아요.
음.
타이어 끌고 뛰고.
많이 했었지.
근데 그때 그 사이즈랑은 전혀 다른데.
아, 이창준이 그래도 저렇게 옆에서 참가자들 계속해서 독려해주고 있네, 그지? 아, 난 근데 이창준이 하는 거 보고 싶어, 진짜. 여기서 했으면 내가 볼 때 홍범석이랑 아까 전에 cct, 이창준 요 세 명이 진짜 장난 아니었을 것 같아, 그지?
아, 그쵸. 기대됐죠.
음.
아, 줄이 끊어졌다.
줄까지 끊어줘, 거기다?
야, 어떻게 저거?
나 같으면 발로 한 뻥 차버려서 갔다니까, 그냥. <laughs> 나 같으면.
지금, 지금 표정 엄청 어두운데요?
나 같으면 발로 차버리고 갔어, 그냥. 나 안 해, 이러면서.
저, 저 목까지 다 그렇게 했는데 상처만 남았네요.
음. 그러니까. 근데 이런 프로그램 좋은데 저렇게 이제 막 아까 외줄에서도 막 그냥 떨어져갖고 막 손 다친 사람도 있을 거고 막 목 쓸려갖고 막 이렇게 다친 사람도 있으면 좀 사실 충분한 휴식 기간도 주고 치료도 해주고 하면서 이게 원래 해야 되는데 또 이런 프로그램 특성상 그런 게 없잖아.
네.
그냥 쭉 가잖아, 그냥.
음,
그러니까 모든 미션을 할 때 부상 안 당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내가 볼 때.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게.
그러니까 박성민 탈락이야?
네, 아, 일 등으로 왔다가, 아,
아, 스무 명의 참가자를 모아놨는데도 상중하가 확실하게 나뉘네. 클래스가 딱 명확하게 딱 보이네. 어, 정보사 두 명밖에 안 나왔는데 탈락했어.
sdt.
근데 정보사가 좀 부담스럽긴 했을 거야. 왜냐면 워낙 사람들의 좀 기대를 많이 받고 있었잖아.
그쵸. 워낙 저희도 뭐 궁금했고.
거의 뭐 끝판왕이라고 생각.
어, 이거 싸간 거야? 참호에서?
참호 격투.
아, 나 진짜 참호도 진짜 해보고 싶어. 저 진흙판.
아니, 부장님 참호 격투 나가면 반칙이죠. <laughs> 반칙이죠.
그런가?
네.
어떻게 이겨요?
너 군생활 할 때도 저런 해상훈련이나 이런 데 가면 참호격투 있었어?
어, 저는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음.
교육받을 때만 해보고.
부장님 군생 할 때 참호격 몇 등 하셨었어요?
아니, 나 때는 참호격투 없었어.
아예 없었어요?
그냥 홍보 영상 같은 데 있었는데 실제 가니까 그런 거 안 하더라고.
부장님이었으면 어?
아니야, 그때는 내가 격투기를 안 배웠을 때라서 아마 많이 맞았을 수도 있어. <laughs> 어, 수준결색하네.
아,
미션들이 진짜 뭔가 그 군인으로서 필요한 그런 것들이네, 그지?
네.
음.
고급집니다.
어.
<laughs>
어우, 매드법 나왔다.
오라이.
보라인. 매드법 설명 좀 해줘, 재명아.
아, 보라인은 이제 저희 소방에서 쓰는 뭐 고정 매듭이라고 하면 아마 소방관들은 다 알 거예요.
음. 어. 우리 강아지 잡으러 갔을 때 이렇게 강아지 목 졸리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는 고정 매듭.
네.
카우이치.
네, 요거는 저희가 쓰는 가마매기 같은데, 예.
가마매기. 음.
아무래도 저희 소방 쪽에서는 다 유명한 매듭이죠.
클로비치. 음. 클로비치.
예, 요거는 저희가 아는 말뚝매기 가장 많이 쓰는.
음. 아니 근데 이- 이거를 저렇게 영어로다가 명칭을 하니까 <laughs> 헷갈린다, 그지?
예.
아, 아는 건데도.
그쵸.
어. 이게 홍범석이 유리하겠네. 이제 소방관이니까 아무래도 매듭법을 많이 하니까 익숙하잖아.
예.
근데 여기 나온 사람들 다 예비역이잖아.
그쵸.
예비역들이니까 저런 매듭법을 많이 안 해봤을 거란 말이야. 저거 가르쳐주고서는 좀 연습할 시간을 줬을래나?
아무래도 주지 않았을까요?
그지? 줬겠지? 어.
근데 아무래도 그 홍범석 그 대원 같은 경우는 완전 유리한 종목이죠.
음. 음. 저건 우리 소방한테 완전 기본적인 매듭법인데 눈 감고도 할 텐데.
네. 필수죠.
그럼 뭐 솔직히 저거 세 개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쵸?
<laughs>
<laughs> 저거 세
그쵸, 그쵸.
어.
개와 산악 장비만 있으면 누구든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어. 맞아. <laughs> 아, 엎드려서 시작하면 가서 타이어 딱 잡고 서로
아, 자기 쪽으로.
아,
끌어당겨서 터치라는 거네.
네.
리치가 긴 사람이 유리하겠는데? <laughs> 긴팔 원숭이처럼 잡고서 늘어나라 가제트 빨리 하고 딱.
아니면 빠른 사람.
그렇지.
<laughs>
저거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어. 와.
야,
딱! 오.
진짜.
음, 오, 오. 야, 남자들의 세계다, 진짜, 그지?
진짜
아, 멋있다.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거.
그러니까. 이거는 현우가 유, 유리하잖아. 이거 반칙 아니야? 현우 여기 들어가면? 어?
어, 뭐 거의.
거의 이 대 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거의 백 킬로 클럽은 무적이죠.
음. 백 킬로. 야, 근데 이게 저게 저러면 진짜 힘들어. 이게 차라리 어느 하나가 빨리 해서 터치를 하면 되는데 서로 똑같은 힘을 진짜 저렇게 몇 분씩
네.
음,
계속하고 있잖아? 진짜 저거는 답 없어. 진짜 손 놔버리고 싶을걸 그냥?
다음 매듭을 좀 생각해야 되는데.
아, 이제 해군과 육군의
아,
아, 네.
연합이네. 어. 아, 근데 저기에 그 피트니스한 그 ssu 대원이 있어갖고 만만치가 않네.
야, 표정 봐.
어, 저, 저
와.
와.
눈빛.
야, 이거 화보다. <laughs> 아. 아, 홍범석이 그 후배 쪽으로다가 아예 같이 끌고 가주네.
저
어,
야, 이 완, 저런 강인한 체력에 저런 완벽한 인성까지 갖췄단 말이야?
상황에선 저런 판단을.
역시 소방관은 달라.
아, 네, 역시.
씨, 후배 살리고, 후배 살리고선 그냥 자기는 떨어진 거네.
네, 아.
야, 먼저 터치한 사람 그냥 가서 바로 매듭법을 하는 거, 그 사람도 조금 기다렸다가 셋이 동시에 출발하는 거고.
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근데 아무래도 결국에는 물에서 다 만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아니, 이거 방송되고 나서 또 우리 소방에 또 공문 내려오는 거 아니야? 어? 전국 소방관들 홍범석화 이래갖고서는 맨날 체력 단련 시키는 거 아니야? 어?
구조된 저렇게 돼야 된다.
겁난다.
<laughs> 오, 한 번에 가나 본데요?
야,
아, 역시.
와.
역시 ssu.
음.
아무래도 물쪽 출신들이니까
ssu 정도면 거의 수중에서 용접도 하지 않나? 그냥 해, 해야겠지.
뭐 가능하지 않을까요? 머구리까지 쓰고 들어가니까?
해양에서 구조하려면 막 이렇게
음.
네.
철판 뜯고 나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네. 어, 여기 다 물쪽 출신들이 너무 많은데요.
음.
첫 번째 미션 때 쓴 물을 버리지 않고 저렇게 썼네요.
아, 설, 아, 그, 그거를 캐치했단 말이야.
어? 어? 아, 역시!
진짜 그러네. 와.
아, 역시 현우 다른 걸 보고 있었구나.
<laughs> 야, 현우야, 너는 보는 눈이 남다르다, 야. 그러니까.
우리 셋이 같은 걸 보는 줄 알았는데.
<laughs> 나 그 생각도
아니, 물도 돈이니까.
아!
못했다, 진짜.
어? 그러니까 낯이 익었어.
와. 그러니까. 거의 둘이 대결이네. 야, 홍범석.
아, 끝났네요. 아.
어때, 우리 소방관에 저런 인재가 있다는 게.
저랑은 너무 다르신 분이네요.
아이, 왜 그래? 너 너무 잘하는데.
부장님도 UDT 있을 때 혹시 막 수중 매듭이나 이런 거 많이 하죠?
아, 당연히 하지. 어. 우리 교육 갔을 때 수중 폭파도 했었고, 수중 매듭도 하고, 그다음에 물에서 하는 건 다 했었어.
오,
딱 삼십 초에 끝내버리네, 그냥.
오.
한, 매듭 한 개당 십 초씩.
역, 역시.
음. 역시 홍범석 실망시키질 않아.
아.
야, 근데 김호종 이 대원도 만만치 않다.
네, 엄청나요.
그지? 어, 그러니까.
음,
왜냐면 홍범석이가 보통 사람이 아니거든, 진짜. 이게 체력이 좋은 사람이 있는데 그 위에 약간 클래스라고 보거든, 나는.
음.
아, 타고났다.
근데, 어, 근데 지금 김호종 저 대원도 그렇고 cct 대원도 그렇고 그에 못지 않은 것 같아.
어. <laughs> 네.
와.
아.
아, 포징 타임.
야.
야.
또 저렇게 재밌게 해주는 캐릭터가 있어야 돼요.
음, 아, 그럼.
네, 아.
어.
음.
아. 몸이 너무 좋아요.
어, 그러니까.
아.
아, 근데 캐스팅 제대로 한 것 같아, 다들. 어느 대원 하나 진짜 못한 사람이 없는 것 같아, 그지?
네.
음,
다 몸도 좋고, 어깨도 진짜 다 넓고, 막, 어, 얼굴 잘생기고, 어.
맞아요. 다 잘생겼어요.
음.
아,
아, 칠공칠.
아,
음. 아, 이거 타이어 미션 이게 좀, 아, 애매하다. 힘들 것 같아, 진짜 저거.
네.
오히려 저런 장애물보다 난 저게 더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보니까 페널티 타임이 한 십 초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굳이 저기서 힘을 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아, 현우가 이런 거 잘 짚네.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봐도 진짜 그런 것 같아. 어차피 세 명 동시에 출발이니까.
아니, 저기서 힘 빼지 말고 매드펌만 조금 더 빨리 하면 금방 이기는 건데.
음, 그러니까.
매듭 연습을 하는 게 아무래도 이득이지.
그러네, 어떻게 보면. 거기다가 페널티 받은 사람들이 뒤에 동시에 출발하잖아. 근데 동시에 출발해야 되는데 그것도 앞에 쓴 사람이 있고 중간에 쓴 사람이 있고 뒤에 쓴 사람이 있고 그래.
네. 아,
그럼 앞에 쓴 사람이 유리하잖아. 아무래도 몇 걸음은 더 빨리 들어가는데. 와, cct 김창환은 몸을 보면은 그게 근육질이 아니거든?
음.
근데 그런 근력이 어디서 나오냐? 아까 외줄 탈 때도 그렇고 타이어 옮길 때도 그렇고. 그지?
이야,
몸이 그런 근육질은 아니잖아, 그지?
그런 몸이에요.
엄청 독한 것 같아요, 사람이.
와, 아니 얼굴은 순둥이 같이 생겼는데, 그지?
네.
아, 이게 근데 송병석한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불리한 미션이야. 일단 체중이 높은 사람이 유리할 거 아니야, 그지?
음,
그렇죠. 아무래도 힘 쓰는 건 다 그렇죠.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더 솔저스가 이게 송병석한테는 조금 좀 불리한 좀 그런 미션들이 많은 것 같아.
근데 뭐 어차피 이제 이거는 이제 선발 과정이고 팀이 꾸려지면은 전술하고 이러면 뭐 더 확실히 달라지지 않을까요?
음, 음, 음. 어, 그렇지.
음,
송병석이 쓰임새가 있는 그런 어떤 게 있겠지?
특화? <laughs> 네, 완전 특화돼갖고 아 잡을 수 없다.
음, 맞아.
저 사람은
그렇지. <laughs> 맞아, 맞아. 이게 누가 압도적으로 힘이 세지 않는 이상 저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어.
아,
차라리 그러면야 그림이 좋은데 아 강하다.
그렇지. 어, 얼마나 힘들겠어, 지금 저게 서로가.
<laughs> 네,
오 분.
오 분.
와, 저 상태로 오 분 동안 힘을 쓴 거야. 얼마나 힘들겠어. 아.
잠수 못할 것 같은데요, 저 정도면.
그러니까. 아니, 이게 손이, 이게 전완근이 펌핑이 돼갖고 이게 매듭이 되겠냐고.
아니면 초반에는 그냥 버티고 있다가 사람들 저렇게 좀 힘 빠지면 그때 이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음, 음. 그러니까.
잠수도 잠수인데 저거 줄 잡고 올라가는 것도 쉬워 보이진 않아요.
아, 그렇지.
음,
그냥 사다리랑 줄 사다리랑 또 틀리거든.
맞죠?
네,
느낌이 확 틀리거든.
아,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맞죠?
어, 그래도 쟤는 벽에 붙어 있잖아. 나 UDT 있을 때 이제 우리 수영 훈련할 때 유디티는 수영장 위에 이제 외줄이 저렇게 그것도 폭도 한 이십오 센티미터?
아, 예.
삼십 센티미터가 좀 안 됐던 것 같아.
어,
그런 게 한 오 미터 정도 높이로 있는데 그걸 물에서 이제 올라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헬기에서 이제 탈출 같은 거 할 때 줄다리 타고 올라가는 걸 연습하는 건데,
아,
음,
어, 그냥 눈으로 볼 때 되게 쉽게 생각을 했거든? 막상 딱 매달리니까 와, 진짜 중심도 안 잡히고 이게
어.
음,
다리가 앞으로 쭉 나가면서 몸은 뒤로 막 가고 엄청 힘들어 진짜.
아,
그럼 그런 것도 뭐 요령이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오로지 힘으로 올라가야 돼요?
힘으로 올라가야지.
아,
외줄도 그것도 수영장에 외줄도 달려 있는데 물에서 외줄을 잡고 올라가는 것도 엄청 힘들어.
아,
어.
음.
그냥 일반 육상에서 하는 거랑 완전히 차이가 나더라고.
그러면 잠수 장비 다 메고 그 사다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음, 음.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 맨몸으로도 올라가기 힘들다니까. <laughs> 잠수장비가 어떻게 올라가, 현우야. 너무 안 돼가는 게 너무 많이.
<laughs> 저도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러다 떨어지면 다쳐.
<laughs>
아, 역시 오 분은 힘을 쓰니까 이게 쉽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이게 현우 말대로 전략이 필요해.
음.
보니까 너무 힘을 쓰면 안 돼.
물 밖에서?
음,
물도 저게 카메라로 봐서 저렇게 보이는 거지 맨눈으로 보면 거의 안 보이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지.
저 정도면.
물속에서 눈 떠봤잖아.
네.
뿌옇게 보이잖아. 그러니까 손 감으로 해야 되는 거지 거의.
음.
꼴찌에서 일 위가 됐네요. 다른 부대는 출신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cct 저분은 아무래도 혼자 나오니까 조금 외롭겠어요.
음, 음, 아, 그렇지. 그것도 그리고 좀 부담도 크지.
음.
네, 아무래도.
어,
그래서 여기 다른 대원들이 응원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음, 거기서 좀 어려 보여.
또 이게,
그래도 참가자들 중에서.
음.
네.
음,
저기 다이빙 하러 가면 UDT 출신 분들 딱 보여요.
음, 어, 어, 맞아.
딱 여기 문신하신 분들 보면.
우리 특전사 출신들 중에 이제 UDT 위탁교육 받은 사람들만 따로 또 이제 모임을 해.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삼 년 했을 때 해마회라고 따로 모임이 있었어.
어, 그래요? 오.
그래서 이제 나 전역할 때 거기서 또 방패 같은 것도 만들어주고 그랬었거든.
아.
그 지난번에 리뷰할 때 거기다 그 해마회에서 만들어준 UDT 방패를 갖다 딱 올려놨는데 누가 댓글에다가 UDT 좀 그만 들고 나오시죠 선배님. 아, 뭐야 끝났어.
아, 무섭습니다. 어?
벌써 끝났어?
와, 와 이거지 진짜는. 어? 저게 진짜 남자들의 싸움이지. 아, 와, 저거 근데 진짜 격투 경험 없는 사람들 있잖아.
야.
저 글러브 끼고 하면 진짜 맨주먹에 맞는 것보다 더 아파. 더
음.
어.
어지럽고. 그러니까 이제 경기 같은 거 하다 보면 이게 막 선수들 한 대 맞고 막 쓰러지고 막 그로기 와갖고 막 휘청휘청 하잖아.
음.
그게 맨주먹에 맞아서 그렇게 잘 안 돼.
음.
이게 글러브 끼고 맞아서 그런 거야.
아.
오히려 맨주먹에 맞는 것보다 더 아파.
아니, 로드 에프씨 말고 저거 참호격투를 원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어. 아, 나는 지금 딱 요거, 요거만 출전했었으면 딱 될 것 같아, 그냥.
아니, 너무 유리한 종목밖에 없어요.
어. 음, 그러니까.
아, 아무래도.
아, 진짜 너무 막 이거 보는 내내 내가 나가서 하고 싶은 막 그런 마음 있지. 너도 있지.
가슴이 뜨거워지는 게 있어요, 남자라면.
어. 현우, 넌 어떤 종목이 가장 하고 싶었어? 어.
저는 타이어 올리는 거, 이런 거.
어, 그거 하나만? 딴 건?
그거 뭐 타이어 끄는 거?
어, 역시.
한번 타이어 쪽으로 제가.
너 재영이 너 뭐 하고 싶었어?
아, 저도 일단은 타이어 한 번이랑 그 철조망 포복.
어, 어, 어. 아, 통과, 통과하는 거.
예.
참 이런 프로그램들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이 남자들이 이게 군 제대하고 그 향수가 있잖아. 딱 보면서, 하, 나도 내가 저기 갔으면 잘했을 텐데, 그지? 약간 좀 그런 거.
음.
재미있다. 뭔가 동기부여가 되는 영상인 것 같아.
지금 바로 이제 로프 찾으러 갔다 올게요.
<laughs> 어.
저희 창고 여기 물 좀 채울까요?
<laughs> 그럼 오늘 어떻게 현우가 한번 마무리 좀 해줘봐.
<laughs> 아, 또 다음 주 영상 보니까 또 이제 팀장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전술적인 거 이제 다이빙도 하고 총기도 만지면서 이렇게 전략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금까지는 약간 기본 체력에 관한 걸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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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되게 가슴 뜨겁고 남자라면 뭔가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지만 다음 주는 진짜 특수부대, 특전부대만의 그런 것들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음, 음, 음. 그래도 이게 체력을 갖다가 좀 서로 막 경쟁하는 이런 게 더 재밌지 않나? 만약에 이게 전술이 좀 너무 전문적으로 나와버리면 이게 보는 사람 입장에서 이게 좀 더 지루할 수, 그러니까.
네. 이해를 잘 못할 수가 있죠, 아무래도.
또 근데 이게 두 분은 특수부대에 나오셨으니까 아무래도 특수부대끼리 갈리는 건 이런 기본 체력적인 게 크잖아요.
음, 음, 맞아.
근데 저같이 이제 특수부대 안 나온 입장에서는 특수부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싶으니까 사실 이걸 보는 거니까 다음 주 엄청 기대됩니다.
음, 음, 어, 현우가 확실히 보는 시각이 틀려, 우리랑 좀 약간.
네, 저희랑은 이제 확실히 다르죠.
그렇지. 맞아. 오늘 어떻게,
오늘 이렇게 리뷰를 딱 하면서 너무 저희끼리 이야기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리고 너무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네, 그래서 뭐지 다음 화부터는 아무래도 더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갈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그런 쪽이 더 기대가 됩니다.
음,
뭐 체력적인 부분 말고는 이제 전술을 어떻게 할 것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그래서 하루하루 기대되면서 이 리뷰 영상도 많이 보고.
음, 음. 나는 좀 군생활 할 때도 약간 좀 힘으로 하는 거, 단순 무식한 거 이런 거를 좀 되게 좋아했거든.
음,
그래서 사실 전술적으로 이렇게 깊이 있게 내가 군생활을 하면서 배워, 배운 건 없는 것 같아, 솔직히.
아,
그냥 지금 내 생각에 내 군생활은 그냥 맨날 산에 뛰어다니고 군장 메고 땅 파고 전술훈련하고 그랬던 기억들?
그게 다 전술입니다.
아, 그렇지. 이게 전술이긴 한데, 근데 이제 약간 이제 실제 전술이라고 하면 예전에 이제 강철부대 나왔던 것처럼 건물에서 대테러 뭐 진압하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류의 전술, 아니면 뭐 해상 대테러 진압, 약간 좀 그런 느낌?
<laughs> 네. 아, 음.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아니잖아. 어, 음, 그러니까, 응,
일단은 저희 주 임무가 아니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달랐고 그래도 이제 뭐 저희는 또 파병도 갔다 와보고 이제 진짜 전쟁 지역에 가갖고 많은 경험도 해보고 하고 왔잖아요.
그렇지. 음. 아, 재용이 너도 파병 갔다 왔나?
네, 저도 아프간 다녀왔죠.
아, 너도 다녀왔구나.
네, 저는 실제로 저 그린베레 요원들도 보고 했거든요.
음, 음.
스페셜 포스도 봤는데 다르더라고요, 확실히. 보이는 외적인 모습도 그렇고.
그러면은 다음에는 재용이 아프간 파병이랑 나 이라크 파병이랑 너 영국에서 유학생활했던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더솔져스 이 화 리뷰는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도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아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근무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경례! 헛! 전!